오, 저격 scav 아니야?
뭔 소리야, 씨발. 아니야.
공터 scav야. 공터 scav.
공터 scav는 내가 따고 갈게.
나 우샹카멘 보고 쏠 뻔했네. 아, 저기잖아 이거.
어디? 어디? 건너편 내각에서 안 보인다.
야, 연결 그 지금 들어온 거 누구야? 그 factory key.
오!
Factory key.
저건 나야. 저건 나야.
죽였어, 죽였어.
기차.
예, 저기서 뛰어가다가 만나면은 진짜.
왔다.
오케이.
까비.
근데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줄게. 다운, 다운.
아니야.
죽였어, 죽였어.
아, 그
고맙다. 1stack 고맙다.
어째서 팬티에 골드체인이 4개나 있어?
퀘스트 때문에.
Oh, hi, Mark.
뭐야?
오, 야, 하나 더 있다. 새끼래. 새끼 하나 더.
빠져.
나 수류탄 한번 까볼게. 수류탄 간다.
하나 컷.
아, 오케이. 끝이야, 그러면. 오, 야, 그 러프에서 달려간다이.
한 개.
사람이야?
아, 육해보다 저거. 폼폼 쓰고 있어, 폼폼. Hidden stash로 달려가고 있어. 응, 바로 죽였어.
고맙다고.
어, 뭐야, 사람이었어? 폼폼 쓴 아저씨 뭐냐고.
아니 건너지 말고.
어? 죽었어.
뭐야, 죽었는데?
어?
나랑 눈 마주친 것 같던데. 오, 왔다, 왔다.
나 나왔다.
땄어, 땄어, 땄어. 메인 다리 왔어. 하나 더 있다, 메인 다리 하나 더.
죽고 이 자식. 복수다. 세나의 복수다. 정확히 어디야?
다 땄어, 다 땄어.
아, 뭐야.
그.
너 러프 밑에서 달려간다.
중앙.
파이프 쪽으로 가고 있어. 다운, 다운.
오른쪽.
아, 오케이.
한 대. 이제 오른쪽 하나. Nice.
죽었어? 자, 오케이, 나 1stack 쌓였어.
죽었어.
Thank you. 이거 scav야? 그렇게 튀어나와 있어도 모르더라. 오, 왔다, 왔다.
스브드야?
복수를 해줘.
왔네.
당신의 0점은 150m입니다. 100으로 줄이십시오.
150? 아, 50?
죽여버려.
Nope. Nope.
아, 오바 썼다. 아, 오바 썼다.
아.
오바 썼다, 오바 썼다.
야, 이거 들켰다.
들켰다.
다운. 척. 오, 씨, 죽었다.
오.
어? 아, 친구인가 보네.
이제서야 나타나네.
어?
아.
아, 반대편. 앞에 조심해. 사운드 났다.
Scav들 보고 있어, 그쪽. 새길 쪽. Scav들 러프 쪽 보고 있거든?
확인.
이거 펜스 쪽으로 넘어오려고 한다.
기다렸다가 잡아.
하나 닦고.
Nice.
아니.
뭐야, 2인큐, 2인큐. 영가파컨, 영가파컨. 주유소, 주유소, 아니, 주유소, 주유소.
잠깐만, 나 사람 하나 죽였어. 연결 파컨?
나 저격하는데 골조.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한 명 남았지 그러면.
어.
한 명, 아유. 한 대.
오케이, 확인, 확인.
골조 있어, 골조 있어.
Fast as fuck, boy.
죽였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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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퍼니셔 끝.
끝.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이제.
컷. 끝, 끝, 끝.
오케이. 골조 쪽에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고?
어.
오케이.
골조 2인 큐였어. 근데 하나는 잡았고. 나 퍼니셔 끝났어.
홀, 스브드 이뤄도 되는구만.
저 골조 닦고 그냥 나가자 바로 이거.
그래? 그도 앱실론 오너야.
야호. 빤스 크기 늘어나는 소리.
두 배로 늘어났다고.
야호. 오케이, 나 유조 쪽 한번 가볼게. 야, 외부로 나갔는지 아니면 계속 들어왔는지 그걸 모르겠단 말이지. 어?
있어?
죽였어?
뭐야? 끝났어 그러면?
끝났어. 먹고 가자.
아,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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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4명 딱 갔다 그래.
아, 좋아요. 이제 수류탄 킬만 남았습니다, 여러분. 오, 아니 하나 더 있다. 당신에게 수류탄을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수류탄 킬도 1 하나.
뭐야, 이씨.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또 있다고? 아, 또 죽여 수류탄으로.
어?
너 어디야?
Hold your fire. Fire! Hold your fire!
튕겼니?
아니, 아니, 여기 그 얘 가자.
Hold your fire.
Hold your fire 하고 있어.
Hello there.
You
saved me.
그러니까.
여기 그 얘밖에 없어. 하지마, 넌 내 수류탄 kill이지 마. 미안하다.
Oh, yeah, bastards.
진짜 미안하다.
I'm sorry.
보내주고 싶었는데 나도 kill이 급하다. 수류탄 이 stack 뭐냐고. 아, 얘네 레벨 쪼렙이었네. 보내줄 거 그랬다.
뭔 소리야?
4하고 5였어.
좋은 양분이 되죠.
아, 미안한데. 괜히 미안하네.
야, 마크방 안 털렸을 것 같은데? 갈까?
갈까? 가자.
갈까? 어차피 죽어도 상관없잖아.
어.
깼는데. 가자.
네, 우리 6명 닦았어. 아, 저거 마음에 남네. 미안하네. 뉴비 친구들. 신추 보내서 미안하다 해야겠다. 3층 먼저 올라갈게.
아, 나 2층으로 올라갈게 이거. 아, 닦여있다.
닦여있다고?
어. 2층 털려있다. 야, 사람 있다 이거.
아, 나도 AK 들어야겠다.
털려있어.
나 push한다? 중계로.
아, 오케이.
레이저 있다. 중계. 그니까 그 터 있잖아. 그 불씨 타는데, 불씨 타는데.
아, 수류탄 던질게.
나도 하나 던질게 일단.
Are you still there?
내려오는 거 다 죽일게 그냥. 움직인다, 움직인다. 너가 움직였어 방금?
Oh no!
움직인 거 나였어. 근데 움직였어. 레이저 없어졌어.
한 번 더 던질게.
어.
아이 씨발 잘못 던졌어. 중계 한 번 더.
응.
아, 나갔다. 나 중계 올라간다.
오케이.
뛰는 거 나야.
오케이. 나 창밖에 보고 있어.
오케이. 나 중앙까지 push했어.
오케이. 하나씩 clear하자 이거.
Clear.
나 수류탄 없어? 마크방 열렸냐?
아, 털려있다.
아이, 나가자 그러면.
아, 레이저가 뭐야 그럼?
그러니까 레이저 있었거든 분명? 오케이, 가자 이거.
에이, 나가자 나가자.
야, 잘못 봤나? 레이저가 있었거든? 분명.
잘못 본 건 잘못 본 게 아니야.
그치?
정말 있던 거야.
그래, 안전하게 했으니까.
아,
미안해 뉴비 친구들아.
나가자.
오케이. 빨리 빤스 바꾸러 가야지. 아! 나도 엡실론 오너.
오너다고.
길고도 길었다.
<clears throat>
멜론이 없는 사람도 있나요?
5명 죽였다고. 니키타 노마더. 여러분, 저도 이제 카프컨에 한 걸음 다가갔습니다.
어?
여러분, 이제
그거는 세 발의 피야.
이게 바로 엡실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딨어? 내놔.
Oh my God! Oh my God!
빤스가 웅장해졌다. 아주 좋구만요.